11시에 저거 노래행사 시작이니까 11시에
네, 시장님 안녕하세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또 위안부 기림의 날, 오늘 여주에서 특별히 평화의 소녀상 제막식 사회를 맡게 됐습니다. 저는 김미화입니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숨이 군이라는 그 이름 이제 세상에 없지만 기억하노라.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예, 박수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고요. 또, 네네. 자,
것 같은데 오늘 코로나 확진자가 166명이나 금요일 발생했고, 그래서 거리두기를 또 여주 평화의 소녀는 일제 식민시대에 일본군을 너무나 너무나 감사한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특히
사랑하고 존경하는 12만 여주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주시장 류강수입니다.
앞에 저 마이크를 끄는 게 낫지 않아요? 이것 때문에 삐삐 소리 나는 거 아니에요?
오늘 8월 15일은 제75주년 광복절을 경축하며 이와 함께 원필, 김용식, 강영조, 강남길 등 감사합니다.
네, 여주시장님 고맙습니다. 예.
예, 먼저 소녀상 건립을 위해서 애써주신 우리 여주 12만 국민, 시민, 그리고 또 특히 서정원 대표님을 비롯해서 추진위원 부디 영면하소서. 2020년 8월 15일 영원히 지지 않는 꽃 고 이용녀 할머니를 기리며 국회의원 김선교 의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여주시 의회 분들과 우리 도의원님들, 그리고 저 시장님, 국회의원님, 특히 우리 그 노인회에서 이렇게 많이 참석하신 거에 대해서 깊은 뜻을 함께합니다. 어제 그 밤새도록 비가 내리는데요. 이게 지금 빗물인지 우리 위안부 할머니들, 이용녀 할머니의 눈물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우리 여기 모이신 시민들께서 잘 이렇게 판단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그 시기에 고맙다고 감사하다는 그 경의를 표합니다. 오늘 이 자리 함께해 주셔서 고맙고요. 이 뜻 우리 다 같이 기리는 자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좋습니다. 자, 5, 4, 3, 2, 1. 제막을 거둬주십시오.
예,
여주 평화의 소녀상 건립을 위한 시민 간담회를 거쳐 올해 2월 22일 여주 평화의 소녀상 추진위원회를 출범하였고, 건립기금 마련을 위한 오케스트라 공연, 청소년 오디션, 북콘서트, 토요 거리 홍보 등 다양한 모금 활동을 전개하였습니다. 8월 7일 소녀상 브론즈상 설치를 마치며 오늘 제막하겠습니다.
어머니의 고향 사람들이 일본 정부의 진심 어린 사죄를 요구하며 어머니와 위한 노래를 만들고 십시일반 모금하여 어머니의 기다리는 동상도 세웠습니다. 오늘이 바로 어머니의 동상을 보여주는 제막식입니다. 이제는 동상을 보면서 어린 어머니의 모습을 상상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런 좋은 날 어머니와 함께 제막식에 참석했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제가 어릴 때 어머니께서는 제 학비를 위해 새벽부터 여주강 다슬기 감조개를 머리에 이고지고 시장터에 나가시며 험난한 생활, 고통으로 사셨는데 저는 어려서 철부지로 말썽만 부렸네요.
어디서 날아왔니? 가냘픈 날개짓으로 혹시 우리 집 뒤뜰가에 가득 피었던 민들레 홀씨니?
하고 만들었으니까요. 역사가 바로 서는 그날까지 우리 함께 맞잡은 손 놓지 말고 앞으로 앞으로 나갑시다.
어디서
자, 여러분 차렷 경례 우리 함께 합시다.
날아왔니?
고맙습니다.
가냘픈 날개짓으로
이것으로 여주 평화의 소녀상 제막식 모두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십시오. 자, 손잡고 다시 한번 인사.
혹시 우리 집
고맙습니다.
뒤뜰가에 가득 피었던 민들레 홀씨니? 고향 소식 전해주려 먼 곳까지 날아왔니? 혹시 내 동생 잘 지내고 있니? 소식 좀 알려줄 수 있니?